남의 집까지 서슴없이 들어가 버린 우리 저기 진구 사라졌네요. 이제 또랑이는 산책 나올 때마다 형아들 누나들이 사라지니까 딱 여기가 경계선이에요. 또랑이는 딱 여기에서 남의 집도 안 가고 남의 땅도 안 가고 항상 기다려요. 형아 이리와 이리와 이런 느낌으로 오네요. 진구 저것 봐요. 오니까 너무 좋아한다. 이제는 진구가 아우 또 나한테 오나. 진구가 완전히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는 <laughs> 나올 때도 같이 나와요. 안 싸우고. <laughs> 아, 보기 좋다. <laughs> 아유, 산책 나올 때마다 이놈의 형아 누나들이 어디론가 사라지니까 또랑이는 전전긍긍. 그리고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면서 안 오나? 이제 오나 저제 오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저것 봐요. 또 진구는 사라지죠. 또랑이는 안 가요. 또랑이는 엄마랑 한번 헤어졌던 경험 있고 이러니까 헤어지는 거에 대해서 꼭 붙어 있으려고 그러죠. 딱 저기까지가 또랑이가 가는 곳이에요. 똥 응가하러 갔구나. 저기 이제 또랑이가 조금 마음 놓고 발 들여 놓은 게 이제 저기까지. 저기 뭐 깊이는 안 들어갔어요. 저 집 딱 저 집 저기까지만 딱 발 들여 놓죠. 이제 좀 있으면 근데 뭐 점점 넓어질 거예요. <laughs> 아, 가을이 되면 여기 감나무 같은데? 감나무 맞나요? 아, 근데 저기 덥긴 한데 가을 느낌이 있어요. 가을 저기 태양 위치며 고도 저기 그늘의 고도며 뭐 이런 게 아직 덥긴 하지만 시골은 아침 저녁 살만해요. 또랑아, 또랑이가 더 하네. 아, 어디 가지 말라 그러는 거야? 형아, 걱정되니까 가지 마 이러는 거야. 왜 이렇게 겁없이 돌아다녀? 그러는 거야? 곧 있으면 진순이는 또 저쪽으로 사라지고 또랑이는 진순이가 사라진 곳을 또 하염없이 진순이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또랑이는 저 집에 입구까지만 딱 가요. 근데 진순이는 이제 삘 받으며 <laughs> 저 집을 넘어서 이제 막 남의 집까지, 여기는 사람이 사는 집인데 <laughs> 소변까지 보고. 또랑이는 이 집 깊이는 안 들어가더라고. 아, 진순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진순아, 여기 한 번 더 쳐다봐. 우리 진순이의 진가를 내가 참, 진순이는 또 사라지거든요. 좀 있으면 사라졌다 한참 있다가 와요. 근데 이제 밭에 막 들어가가지고 밭 주인이 좀 있다가 또 항의가 들어올까봐 그게 조금 걱정은 되는데, 사라진 진순이를 우리 또랑이가 여기서 하염없이 기다리죠. 진순이 이제 사라지고 있다. 또랑이는 따라 안 가요. 저 누나 왜 저래? 이런 느낌. 진순이가 멀리는 안 갔니? 저기 있다. 이 새카만 나비는 뭐죠? 나비도 우리 또랑이처럼 일찜에 나비인가 봐요. <laughs> 여기서만 노는 거는 얼마든지 되는데, 저기 밭에 판매를 왜 짓는 건 아니에요. 자기들 그냥 먹겠다고 드시겠다고 가족들 나눠주고 지인들 나눠주고 조그만하게 짓는 거라서, 그래도 또 우리가 조심하는 게 좋죠. 그건 우리 생각이고. 우리야 뭐 또랑아 갈까 말까 우리 또랑이. 아, 또랑아. 이게 무슨 나무지? 이게 여기도 그래도 호박도 심어놨네요. 심기는 심어놨네. 여기 보면 대추나무도 있었던 것 같은데, 대추나무, 감나무 뭐 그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도시 근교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뭐 주말에는 여기 와서 지내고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부러 없는데 막 사서 뭐 그럴 것까지는 나는 없다고 봐요. 그래가지고 후회하는 사람들 많거든요. 뭐 농작물 한 1년 내에 지출이 얼마나 됩니까? 자, 우리 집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많거든요. 그거를 위해서 1억 넘는 돈을 들여서 뭐 이런 걸 또 구비를 하고 한다는 거는 조금 그렇지 않나요? 있는 거면 부모님한테 물려받아서 있는 거라면. 근데 또 부모님한테 물려받아서 있는 사람들은 싫어라 하더라고. 또 어려서부터 막 일했던 추억이 있고 이래가지고. 너 뭐 먹니? 우리 일찜에 뭐 먹습니까? 우리 또랑이를 뭔지 모르겠다. 아, 지렁이. <laughs> 말라 비틀어진 지렁이. 예, 하여튼 또랑이는 여기에서만. 네, 또랑이. 아유, 우리 진순이, 진구, 진솔이 다 말도 못했어요. 그냥 너무 겁이 나서 무서워서 차만 보면 차 밑으로 기어 들어가고, 아유, 말도 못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두려움도 없어지고, 이제 진순이 같은 경우는 어디에 데려다 놔도, 뭐 애견 카페 이런 데 데려다 놔도 잘 놀아요. 그 누구나 하고도 잘 놀아요. 그래서 진순이는 뭐 어딜 데려가도 즐기면서 삶을 그 상황을 즐기는 아이가 될 텐데, 제가 문제네. 쟤도 이렇게 좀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쟤는 어디 데려가도 거기 있는 그 자체 고통이니까, 여기 외에 익숙한 상황 외에는 모든 게 다 고통이어가지고 꼬리 밑으로 내리고 막 스트레스 스트레스 말도 못 하거든요. <laughs> 아, 간식 깎아 하나 들고 나서 이럴 때 깎아 줄 걸 그랬네. 다음에는 깎아 들고 나와서 놀자. <laughs> 어머, 저기 할머니 지나가시면서 오시고 계신다. 똘똘이 할머니 어디 갔다 오시지? 하여튼 동네 사람 보면 반가워야 되는데, 뭐 죄 지었냐? <laughs> 지은 죄도 없는데 죄 지은 거 마냥 사람 보면 <laughs> 우리 또랑이처럼 돼버렸어. 사람 보면 자꾸 숨고 파고들고 <laughs> 지은 죄도 없는데 막 왜 이렇게 자꾸 변해가지. 다행히. 아, 여기 우리 집주인이 지금 없어서 너무 좋네. <laughs> 우리는 어쩌다가 사람을 싫어하게 됐지? 뒷걸음질 치다가 이거 될라.